가정법 봅시다. 가정법 하면 항상 <clears throat> 가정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먼저 요약본으로 가정법을 한번 보시고 난 다음에 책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 옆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으십시오. 가정법이란 무엇인가 봅시다. 가정법은요, 가정법, 가짜를 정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짜를 정하는 방법, 가정법이에요. 가짜를 정하는 방법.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만약 내가 키가 백팔십이라면 나는 모델을 할 텐데. 방금 이건 가짜죠. 백팔십이 아니고 모델이 아닌데 백팔십이라면 모델을 할 텐데 라고 가짜를 정했으니까 방금 내가 말한 문장은 가정법의 문장이에요. 어, 가정법. 만약 뭐뭐 한다면. 자, 가정법에는 두 가지 가정법이 있어요. 하나는 가정법 과거, 또 하나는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나 과거 완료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어, 시제에서 봤던 단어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가정법은 시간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좀 있어요. 가정법 과거는 언제 쓰냐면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이에요. 방금 내가 말씀드렸던 내가 현재 백팔십이라면 나는 현재 모델을 할 텐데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라고 하는 이 문장이 가정법 과거예요. 선생님, 현재인데 뭐뭐 한다면, 했다면도 아니고 한다면인데 왜 가정법 과거라는 이름을 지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뭐 때문에 그러냐면 형태. 어, 가정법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 원형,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 원형. 과거 동사를 써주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시제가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이름을 과거 가정법 과거라고 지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공식. 자, 만약 뭐뭐 한다면 이게 if 주어 과거 동사 과거이지만 해석은 한다면 뭐뭐 이라면 이라고 현재처럼 해석을 해야 되고, 우쿠시마 동사 원형, 이때 우쿠시마는 would, could, should, might. Would, could, should, might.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 그래서 만약, 자, 이 형태와 뜻, 이 형태와 뜻은 다음에 십 분 테스트로 낼게요. 가정법 과거의 뜻과 형태를 적으시오 하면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 원형, 비동사일 때는 무조건 were로 통일해줘라 라고 하는 공식을 먼저 암기해 두시고요. 그 밑에 예문 As I am not a bird, 나는 새가 아니기 때문에 I can't fly to you, 너에게 못 날아가. 실제 새가 아니고 실제 못 날아가니까 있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말해주는 얘는 직설법이에요.
직설법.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했다는 말이죠. 근데 이걸 반대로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 내가 새라면, 새가 아니지만 난 너에게 날아갈 텐데, 물론 날아갈 수 없지만 반대로 가정하는 거예요. 근데 시제가 I am not, 현재니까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이죠. 현사 반가잖아요. 가정법 과거를 써서 자, 내가 새라면 if 주어 과거동사 if I were a bird, 난 너에게 날아갈 텐데 우쿠슈마 동사의 원형 could fly, 이런 식의 가정법의 문장으로 바꿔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to you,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나는 새가 아니라서 날 수가 없어. 이건 직설법. 내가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if 주어 과거동사, 과거동사를 썼으니까 가정법 과거라고 하지만 해석할 때는 항상 내가 지금 새라면 현재로 해석해준다. 해석도 잘할 수 있어야 되고 형태도 잘 봐두시고 가정법과 직설법을 서로서로 바꿔낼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란 무엇인가? 자, 눈치 좀 빠른 학생들은 이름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had 피피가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눈치채고 들어가는 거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이에요. 과거 사실. 과거에, 과거에 현식이는 고등학교 때 라면을 많이 퍼먹어서 그때 키가 안 컸는데 반대로 가정하면 이런 문장이 나오죠. 만약에 고등학교 때 라면을 먹지 않았더라면 그때 키가 컸었을 텐데, 이제 이런 문장, 이건 가정법의 문장인데 고등학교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거니까 고등학교는 과거잖아요. 과사반가. 과사반가는 자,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이때 had 피피 할 때 had는 항상 공식이고요. 피피 형태만 그때 상황에 따라서 피피로 해주면 되고요. 우쿠슈마 have 피피도 우쿠슈마 have는 공식이고요. 피피는 바꿔주면 돼요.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고등학교 때 라면 안 먹었다면 그때 키가 컸었을 텐데, 이런 문장을 가정할 때, 즉 과거 사실의 반대로 가정할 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다. 예를 들면 As I was not a bird, 나는 새가 아니었기 때문에 I couldn't fly to you, 너에게 날아갈 수가 없었단다. 실제로 그랬으니까 얘는 직설법의 문장이다. 과거의 새가 아니었고 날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새였다면 나는 날아갔을 텐데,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 내가 새였다. 새이다 했더니 비동사죠. 비동사의 피피 형태 been. If I had been a bird. Had 피피 나왔으니 가정 과거 완료. 새였더라면 날아갈 수 있어. 날다가 fly, fly, flew, flown. 그래서 could have flown. 너에게 날아갔을 텐데 실제로는 새가 아니었고 나는 날아갈 수가 없었죠. 걔가 직설법. 요거는 가정법. 가정법과 직설법을 시제에 맞춰서 가정법 과거를 쓸 건지 현서방가, 가정법 과거를 쓸, 과거 완료를 쓸 건지 과사반가, 이걸 선택한 다음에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슈마 동사의 원형을 쓸 건지 if 주어 had 피피 우쿠슈마 have 피피를 쓸 건지 고민을 해서 부정은 긍정으로, 긍정은 부정으로, 왜 반대로 가정하는 거니까 이 문장을 완성해낼 수 있는 능력, 상당히 종합적인 문법 능력을 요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가정법은 항상 모든 책들 전부 다 중후반부에 나오게끔 되어 있죠. 시제도 다 배워야 되고, 그 다음에 부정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다 이해가 되어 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돼서 영작을 할 때 이 어, 문법적인 성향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당히 고차원적인 부분이 있죠. 음. 그러면 우리 책에서는 어떻게 나와 있는가 봅시다. 우리 책에서 보시면 여기 앞에 이것도 있지만 문 한번 읽어보시고요. 치킨 냄새. <laughs> 나는 방금 밥 먹어서 별로 뭐 생각이 없다. 자, 가정법 과거. 우리 책에서는 이렇게 설명해놨네. 현재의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다. 똑같네요. 그죠? 상상하거나 현재 미래 실현 가능성이 거의 없는 일을 가, 가능성이 별로 없는 거 가정할 때도 이런 거죠. 그 다음에 def 형식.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슈마 동사의 원형. 이건 내가 아까 정리해드린 거하고 뭐 대동맛. 그 다음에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방금 했던 거하고 똑같죠? 음. 갑자기 왜 시내 가고 싶다. 갑자기 왜 그러지? 시내 뭐 하나? 토요일이죠. 토요일에 시내에서 뭐 그거 하죠. 요즘에 축제 하죠. 아니요. 프린지 페스티벌 몰라요? 좀 문화에 신경을 좀 쓰고 사세요. <laughs> 토요일날 가면 지금 차 다 막아놓고 그거 페스티벌 해요. 그런 데 놀러 가지. 프린지 페스티벌이라고. 이거 하고 끝나고 가면 돼요. 도로 다 막아놓고 지금 거기서 음, 축제하고 페스티벌하고. 젊은 사람들, 청소년 무슨 축제인데? 음. 지금 유월, 오월, 유월 달 계속해서 할걸요? 음.
그래. 청소년 축제인데 청소년은 모르고 나만 알고 있네. <laughs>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 현사방가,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 해석을 하면 만약 그 남자가 그녀의 이름을 안다면 그는 너에게 말해줄 텐데, 근데 그녀의 이름을 알아 몰라? 몰라요. 그래서 말해줘 못 말해줘? 말해줄 수 없죠. 그래서 그는 이름을 몰라요. Doesn't know. 그는 말해줄 수 없어요. Can't tell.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설법, 앞에 있는 거는 가정법, 뒤에 있는 것은 직설법, 이걸 할 수가 있으면 되겠다. 다음에 이런 거 씹혀내겠죠. 여기도 If it were not raining, 비가 오지 않으면 나는 쇼핑 갈 텐데 지금 비가 내려서 나는 못 간다는 말이에요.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 얘들은 다 가정법이기 때문에 실제로 비가 지금 내리고 있어서 나는 갈 수가 없어요. 이건 직설법이죠. 밑에 If you 뭐 실현 가능, 이거는 뭐 파란색으로 쓰여진 이런 부분들은 그냥 읽어보시고요. If you came tomorrow, 만약 네가 내일 온다면 I would have more time to talk. 자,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더 많은 시간을 갖게 될 거야, 이런 말이죠. 음, 근데 내일 올지 않을지 잘 모른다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해놨군요. 이걸 were to 가정법이라고 해요. Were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 이건 따로 어떤 책에서는 가정법 미래로 설명하는 책도 간혹 있는데 여기처럼 그냥 were to 가정법이라고 적어놓읍시다. 이거는 were to 가정법. 음. If 주어 were to 동사의 원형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을 써도 되고요. 이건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일을 가정할 때 쓰는 거예요. If I were to be chosen as winner, 내가 승자가 된다면 I would jump, 기뻐 뛸 텐데 절대 승자가 될 수 없다는 말이죠. If you were to move your chair to the right, 네가 만약에 오른쪽으로 의자를 돌리면 we could all sit, 어, 우리는 모두 다 앉을 수 있을 텐데, 뭐 이런 것들 잘 안 쓰는 것들 예문해놨네. 실제로 were to 가정법 이런 거죠. 만약 내가 다시 젊어진다면 이런 거. 이때 if I were to be young again 뭐 이런 식으로. 어. 만약 내가 만약 내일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뭐 if the sun were to 뭐 rise in the east 뭐 이런 문장 할 때는 were to 가정법을 많이 씁니다. 또는 should 가정법을 쓰기도 하고요. 근데 그건 빼놓고 우리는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에 나오는 가정법 과거를 생각해 봅시다. 엑서사이즈를 보면 밑줄 친 부분이 나타내는 때를 쓰시오. If I knew his phone number, 만약 내가 그의 전화번호를 안다면, 이거 현재죠. 현사방가니까 안다면 그에게 전화할 텐데 실제로 몰라요. 그래서 전화 못해요. If Susan were to make an effort, 만약 수잔이 노력을 한다면 그녀는 더 잘할 텐데 이것도 현재죠. If he arrived only yesterday, 만약 그 남자가 어제 도착했더라면 어, 어, 어제 도착한다 했더라면 그는 오늘 떠날 가능성이 거의 없을 텐데 be unlikely는 뭐뭐 할 것 같지 않다는 말이죠. 뭐, 어제 도착했으면 오늘은 떠나지 않을 거야. 이때는 가정법 아니에요. If 주어 과거동사 우쿠시마 아니죠. 어, 예, 이, 이때 if는 그냥 조건이죠. 시제가 과거니까 그냥 과거예요.
어, 요것들은 가정법, 얘는 가정법이 아니에요. 조건문 직설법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과거니 과거죠. If it rains, uh, we will cancel the picnic. 만약 비가 내리면 우리는 어, 소풍을 취소할 건데, 자, 이것도 조건 if죠. 과거동사 아니죠. 어, 얘들은 이제 가정법이 아니고 직설법이고요. 더군다나 직설법 중에서도 if니까 조건문이에요. 조건문. 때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뭘 썼다? 현재를 썼으니까 비가 온다면 언제? 뭐 아직 미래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미래예요. 음. 그 다음에 여기까지만. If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had pp 우쿠슈마 have pp if 주어 had pp 우쿠슈마 have pp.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 만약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을 텐데 if 주어 had pp 우쿠슈마 have pp. If we had gone by car. 우리가 만약 자동차로 갔더라면 우리는 제 시간에 도착했을 텐데 자동차로 갔다 안 갔다? 안 갔어요. Didn't go. 안 갔어. 도착했어 못했어? 못했어요. Didn't arrive. 이건 다음에 십 회 내겠죠. The cookie would have burned. 쿠키는 다 타버렸을 텐데 이때는 if가 뒤로 왔네요. If I hadn't turned off. 만약 내가 스토브를 끄지 않았더라면 다 탔을 텐데 내가 스토브를 껐어요. 껐어. 어, 껐어. Turned. 껐기 때문에 탔어 안 탔어? 안 탔어요. Didn't burn. 이런 부분들을 신경 써서 신경 써서 다음에 문장을 전환할 때 바꿔주시면 돼요. 십 회 백 퍼센트. 음, 가정법을 너무 간단하게 해버렸네. 혼합 가정법. 오늘하고 아마 다음 주 목요일날 우리 보죠. 그죠? 현충일이잖아요. 빨간 날이니까 쉬지요. 다, 이, 이거 다 까먹고 오겠는데 또? <laughs> 한 사 일 지나면 또, 어? 사 일 시간, 다음 시간에 와가지고, 어? 안 배웠는데요? 막, <laughs> 우리 모두 기억 상실증에 걸려서, 내가 이거 수업했냐, 안 했냐? 막 하면서 막. <laughs> 아, 처음부터 다시 할까? 아니야, 이걸 내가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자, 혼합가정법은요. 자, 앞에는 if 주어 had pp 이런 거죠. 내가 고등학교 때 라면만 안 먹었더라면 지금 모델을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앞에는 과사반가 뒤에는 현사반가, 앞에는 if 주어 had pp 뒤에는 우쿠시마 동사의 원형이 나오는. 그래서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지금 뭐뭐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요, 요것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 거의 쓰이지 않으니까. 음.
이것들은 안 써요, 거의. 이것만 하면 돼요. 그래서 if he had taken, 의사의 충고를 따랐더라면 나는 지금, 그는 지금 살아있을 텐데. 걔가 의사의 충고를 따랐다 안 따랐다? 안 따랐어. Didn't take. 지금 어쨌어? 죽었다는 말이죠. If she had not bought the expensive dress, 만약 그녀가 비싼 드레스를 사지 않았으면 그녀는 지금 어, 표를 살 수 있을 텐데. 근데 표를 비싼 드레스를 사버렸죠. Bought 사버려가지고 지금 지금 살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다 가정법의 문장으로 하면 되겠죠. 음. If의 생략. 자, 원래 이 문장은 if I were in his shoes, 만약 내가 그 남자의 신발 속에 있다면, 이 말은 관용적인 표현으로 만약 내가 그 남자 입장이라면 이란 뜻이에요. 신발 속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얼굴에 무좀 걸리는 게 아니고 if가 생략이 되면 자 이게 were I가 되죠. 음. If가 생략 어, 얼굴에 뭐, 뭐 발가락도 피부고 얼굴도 피부인데 뭐 <laughs> 그게 거기 못 걸리란 말 있습니까? <laughs> 모르겠다. 음. 그 다음에 if we had known it, 자 우리가 만약에 그게 급박한 일이란 걸 알았더라면 우리는 전화를 전했을 텐데, if가 생략이 되면 또 had가 앞으로 나가서 had we known 이런 식으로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여기 보면 문맥에 맞게 if 주어 뒤에가 우쿠슈마 have 피피니까 만약 열심히 공부했더라면 if 주어 had pp had studied, 공부를 내가 열심히 했더라면 나는 시험에 통과했을 텐데 안 해서 통과 못했군. 어, 내가 그 비행기를 잡아 탔더라면 지금 죽어 있을 텐데네. 그죠? 앞에는 if 주어 had 피피지만 뒤에는 혼합가정법 우쿠슈마 동사원형 would be dead, 지금 죽어 있을 텐데. 삼 번 만약 내가 그 남자의 반대에서 투표했더라면 어, 그 남자는 사퇴했었을 텐데 would have had, would W O U L D had 이렇게 되겠죠. 우쿠슈마 have pp, 우쿠슈마 have 피피니까 would have had to resign. 그 다음에 had management acted죠. 원래 if 주어 had 피피에서 이거 acted가 돼야 돼요. 음, acted. Strike는 파업이죠. 파업. 만약 그 management 합의가 합의가 조금 더 일찍 실행되었더라면 파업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이런 말이죠. 관리가 조금 더 일찍 됐더라면. 자, 만약 제인이 그 당시에 at that time, 그 당시에 그녀의 다리를 다쳤더라면 지금 다치지 않았더라면 해야 되겠다. 어, had hurt하면 이상하잖아요. 그 당시에 다쳤더라면 유명한 가수가 지금 되, 유명한 댄서가 다치지 않았더라면 되겠다. 어, not을 넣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음, hurt, hurt, hurt.
오늘은 유월 이일인가요? 음, 오늘은 문법은 여기까지. 삼 일인가요?